폭행몬스터.
형님, 한 대 피실래요?
한 대만 줘봐라. 후, 거기 있는 꼬맹이. 나? 그래. 너 말이야. 왜? 이 치질이야. 네가 가진 포켓몬 다 내놔라.
형님, 이번엔 저한테 맡겨주십시오.
좋아. 너한테 맡기지. 가라. 아두보, 돈가스. 아두보. 돈가스.
나의 새로운 기술을 보여주지. 이름하여 쥐돌이.
쥐돌이. 대단하군. 이런, 젠장할. 그렇다면 우리 지랄단의 비장이 포켓몬 이자몽이다. 그 녀석 맘에 드는군. 넌 이제부터 내부하다. 말로 안 된다면 힘으로 가는 수밖에. 말도 안 돼.